네, 봐봐.
최저임금이 미용계에 불어닥친 시점이 그 정도예요. 그것 때문에 오는 것도 있지만 이분들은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 다 찼어요.
오늘은 일요일이라 쉬는 날인데 손님분께서 오늘밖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또 와이프랑 아이들은 교회 갔고 그래서 뭐 집에서 딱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미용실 가서 고객님 해드리고 집에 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요놈은 몽인데 저희 집 막내 아들, 첫째가 송이예요. 근데 브리티시 종인데 진짜 완전 개냥이에요. 얘는 너무 귀엽고. 아이고, 너 발바닥 털 좀 잘라야겠다. 많이 미끄러지겠는데? 그지 몽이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야, 너 왜 뒤집어지냐? 몽이야? 몽이야? 몽? 몽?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이거 또 부르면 뛰어와요. 부르면 뛰어와요. 엄청 엄청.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와이프가 큰아들을 교회 가면서 놓고 가서 아들이랑 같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송이야, 자고 있었어? 어, 자고 있었어? 이게 뭔지 궁금해? 아휴, 요즘 우리 아들이 일본 만화에 빠져가지고 참 이렇게 일본어를 되게 잘해요. 쓰잘데기 없는 일본어. 만화 대사를 많이 따라요. 아, 아빠 만져봐도 돼? 몽이는 뭐해? 몽이야, 너 또 아빠 따로 나왔어? 아이고, 개냥이 이거. 나? 나? <laughs> 거기 있을 거야? 날씨가 엄청 좋네요. 근데 미세먼지가 되게 많아요. 보니까 오늘 미세먼지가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좀 환기를 시키고 싶은데 딱 봐도 미세먼지가 되게 많죠. 뿌옇고. 이쪽에 이제 새로 짓는 아파트입니다. 이쪽 부지는 보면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되게 넓은데 여기는 아파트 부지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오늘 할 일 사실 되게 많은데 와이프가 교회를 가서 아직 안 오네요. 점심 먹고 다이소도 가고 해야 되는데 사실 집 청소해야 되거든요. 봄이기도 하고 또 저도 일하고 와이프도 일하다 보니까 청소도 해야 되는데, 이제 청소도 진짜 해야 되는데 뭐부터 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야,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아유, 우리 김 여사가 나오는구나 드디어. 아이고야, 시끄럽겠네 이제. 멍. 아, 진짜 우리 아들 말썽쟁이. 제가 이렇게 면봉을 좋아해요. 그래서 면봉을 찾는 거예요 지금. <laughs> 면봉을 다 치워놨어, 몽이야. 몽이야, 면봉 다 치웠어. 하도 네가 면봉을 다 뜯어놔가지고. 그리고 그거 먹으면 안 돼. 왜 너 면봉을 좋아하는 거야? 어? 아빠 이거 너네 화장실 청소하는 거잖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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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이고 착하다. 잘 놀고 있습니다. 아, 너네 찍는 거야, 너네. 참, 공원까지 와가지고 핸드폰 만지는 애들은 얘들밖에 없을지도 몰라.
아빠가 게임하라면서요.
얘 뭐 계속 심심하다고 하니까.
누워서 게임하라고 해서 저걸 한대. 아빠 말을 잘 들으려고.
내 말을 잘 듣는 거야? 이럴 때만?
안 하려고 했는데 아빠 말을 잘 듣고 싶어서 했구나.
아니에요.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아, 진짜 저긴, 저 새로 생긴 놀이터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 저기 가봤어? 노란색.
아니, 얘기만 들었어. 애들 엄청 재밌대.
누구한테?
친구.
애들이 엄청 재밌다고?
어. 저거 만드는데 엄청 뭐 애들 심리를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그 만든 사람이랑 알고 지내는 사이인가? <laughs> 근데
저거 할 때 뭐 발표회 할 때 그 사람 만든 사람이 와서 뭐 얘기를 했대요.
어, 진짜? 자기는 일부러 여기 안 왔는 거지? 다리 때문에.
어.
발 어떡하냐? 계속 그래서.
근데 지금 실금 간 거야? 어. 인대 있는 실금도 가고 밑에 인대 있는 데가 근육 있는 데가 끊어졌대.
뭐 펜 사는 거야? 펜? 펜? 아, 여기는 다이소에 왔습니다. 다이소. 작은 아들 학교에 그 준비물 같은 걸 사려고 다이소에 왔습니다. 야, 요즘은 진짜 펜이 비싼 거야, 싼 거야 잘 모르겠네. 하도 펜 쓴 지가 오래돼가지고.
싼 거예요.
어?
싼 거예요.
아, 싼 거라고? 색연필 사야 된다고 하지 않았나?
네.
아들, 뭐 살라고?
네? 아무것도 안 살 건데요.
형광펜 이걸로 살게. 이게 편해서.
형광펜 저 있는데요.
무슨 형광펜 있어?
그때 학교에서 받았던 거 있는데.
아, 그래. 그럼 안 사도 돼.
진짜.
이제 학교 가면 중학교는 이게 두 개가 기본 색깔이야.
네.
필요 없어. 이게 놓고 쓰기 편해. 그래서.
이거랑 이거 있어요. 둘 다 색깔이.
그럼 안 해도 돼?
네.
아, 알았어. 집어넣게.
랩 사러 갑니다. 여기 다이소는 2층까지 있어가지고 제가 필요한 건 2층에 있어요. 랩 사러 갑니다. 미용실에 그 랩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그 랩이 커팅 랩이 있어요. 되게 좋아요.
엄마는요?
엄마?
네.
엄마 밑에 있지. 뭐 이렇게 쌩 하고 가냐? 꼭 다이소에만 파는 게 있는데 그거를 사러 왔습니다. 요거 둘, 5개 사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길어. 와,
내가 학교 가는 거
밥그릇을 고르라고?
바로 깨져.
그래, 괜찮다. 조그만하니까.
밥그릇 깨져가지고. 바꾸는 김에 세 개만 바꾸려고.
일단은 밥그릇이 커서, 안 커서 좋다. 못 꺼지면 바로바로 버려. 쌓아놓지 말고. 제발 버리자. 쌓아놓지 말고. 뭐 하려고?
응?
뭐 하려고?
간장 소스 같은 거 만들어서.
더 작아야지. 아, 만들어서 넣는다고?
어.
너 득템했네. 봐봐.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관절 변신 스핀.
아, 관절이 된다고? 꺾인다고? 좋아, 그래서?
근데 와, 엄청 재밌어 보이는 건데 1,000원짜리.
좋냐? 지민아, 웬만하면 너는 건들지 마. 건드려서 괜히 깨뜨리면은 엄마 화만 더 돋구는 거니까. <laughs> 될 수 있으면 건들지 마.
아, 빨리 계산하고 싶다.
아니, 계산을 해야지. 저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지? 저거 하고 싶어서. 뭔데 바로 던져? 이게 뭔데? 아, 클리너. 딱 보자마자 던져버리네. 아이고, 나는 왠지 알죠. 왜냐면 우리 와이프 취미가 텀블러를 모으는 건데, 와, 아주 텀블러가 몇십 개가 있습니다. 몇십 개. 꺼내보지도 못했어요.